토종벼는 대대로 씨앗 받아서 벼농사를 지어 내려온 벼들을 통칭해서 토종벼라 얘기를 합니다. 씨앗은 우보농장이라고 농장주께서 여러 종의 볍씨들이 사라져가는 것들을 안타깝게 생각하셔가지고 혼자 이렇게 보존을 하시면서 채종포를 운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최초 씨앗은 그분께 구했습니다. 거창 공유농업 사회적 협동조합이 결국 우리 지역의 먹거리를 소비자들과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 다양성에 기반한 농사가 이어져야지 우리 식량에 대한 자급률뿐만 아니라 식량 주권도 지키고 종의 다양성을 지키고 유지함으로써 또 이렇게 지속 가능한 농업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도 유지되지 않을까 해서 참여하게 되었고, 특히 이게 토종볍씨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들이 이렇게 개량종보다는 적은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다양한 맛, 같은 쌀이라고 해도 똑같은 맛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토종벼를 농가와 연결해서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공동체 지원농업 사업으로 생산자와 소비자가 같이 경작 활동을 하면서 만들어지게끔 진행하고 있습니다. 벼농사 같은 경우는 소득 보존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비에 못 미치는 쌀값이 사실은 벼농사를 많이 포기하게 된 부분입니다. 특히 어 그렇게 소득도 잘 보존되지 않는 벼농사를 토종벼는 이렇게 수확량이 한 절반 정도밖에 머무르지 않기 때문에 더 접근하기가 힘든데요. 어, 그, 그래서 결국에는 소득 보존에 대한 문제가 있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정책적으로 우리 종자들이 이어져 나가게끔, 그리고 씨앗 받는 농사가 이렇게 지속되게끔 하는 받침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쌀은 생산 과정에서 어려움들이 있는데 씨앗을 놓고 모판 작업부터 기본 개량종하고 별도로 종별로 구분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시작부터 힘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심는 과정도 어느 정도 양이 되어야 이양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모화도 필요하고, 소량일 경우에는 손으로 경작하는 이렇게 심게 되는 경우들이 많죠. 그럴 경우에는 사실 이제 많이 지을 수는 없습니다. 현실적인 한계가 그렇고, 수확 단계에서는 이렇게 벼가 있으면 베어서 콤바인으로 베게 되는데, 이 토종벼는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 개량종벼를 베었다가 토종벼논을 베면 조심하더라도 이렇게 섞이게 됩니다. 일부 품종이. 그래서 씨앗 받는 종자용은 이렇게 단으로 묶어서 별도로 베어서 종자를 받게 되는 거죠. 종자용으로 사용할 이제 씨앗들을 사실 다른 종자랑 섞이게 되면 토종 종자를 이어간다는 부분들이 조금 의미가 없기 때문에 종자용은 이렇게 따로 수확을 해서 어, 별도로 말려서 어, 씨앗용을 채종하고 있고, 요 토종 씨앗 요것도 저희 콤바인을 베더라도 별도의 건조 과정으로 분리돼서 하고 있고, 도정도 같은 다른 품종 도정을 같이 하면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좀 가급적 분리해서 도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비자들이 밥상에서 어, 벼 이렇게 쌀을 맛보실 때, 아, 쌀이 다 똑같은 맛이 아니라 이런 종의 쌀은 이런 맛이 나는구나, 저런 종의 쌀은 저런 맛이 나는구나, 그리고 이 쌀은 밥쌀용으로 좋구나, 그리고 막걸리 담는 용으로 좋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는 거죠. 결국 종의 다양성은 우리의 맛의 다양성으로 이어지고, 그것들이 결국 우리 먹거리가 지속 가능하게 하는, 가능케 하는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네. 공동체 지원 농업으로 이제 느레랑에 들에서 토종쌀을 재배하고, 또 우리 거창푸드 문영덕 활동가가 토종벼 채종포를 운영하였습니다. 이 부분에 종자용으로는 저희 푸드가 매입해서 동, 종자용 체험용으로 이렇게 보급을 하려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은 토종쌀을 농가에서 수확을 해서 거창푸드에 백미와 칠분도미, 오분도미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분도로 해서 입고될 예정입니다. 십일월 초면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거창푸드 직매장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거창몰에서도 구매 가능하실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입니다. 양이 올해 거창군에서도 토종벼에 대한 중요성을 인지를 하고 토종벼 직불금을 진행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 얼마 되진 않지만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는 천팔백 평 넘게 이제 농가에서 했는데 적은 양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다만 이제 토종벼가 수확량이 적기 때문에 기존 쌀보다는 이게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한 몇 달 정도는 여유 있게 맛보시지 않을까 합니다. 네. 거창에서는 농사 지은 농가가 지금 여기 마리 영승의 느레랑에 들 농가와 그리고 이제 거창군 여성 농민회에서 풍령정미소에서 이렇게 거기 사장님께서 직접 농사도 지으시는데 거기 따로 농사를 지은 걸로 알고 있고요. 적은 양이지만. 어, 그리고 어, 실제로 저희 이제 느레랑애들 농가는 작년부터 벼꽃 모임이라고 해서 토종벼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네다섯 농가 같이 결합해서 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토종벼 농사는 사실 농사 짓는 농민 입장에서 굉장히 번거롭고 꺼려지는 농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익을 봤을 때는 이 농사를 지어서는 안 되죠. 그렇지만 우리 소비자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우리 사회적으로 특히 종의 이렇게 멸종이 되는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지금 이 순간에서도 우리 사회나 우리 인간의 삶에서 잃어버리는 씨앗이 계속 생긴다는 거죠. 예, 특히 쌀은 우리나라 대대로 식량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좀 비록 가격이 좀 비쌀 수도 있고, 예, 그리고 농민 입장에서는 번거로울 수도 있지만 이 씨앗을 이어나가는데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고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